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아주 특별한 채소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여기저기 아프고 병원 가는 일이 잦아졌. 피곤해서 비타민도 먹고 영양제도 챙기는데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수십만 원짜리 종합 비타민을 사서 드시곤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종합 비타민보다도 훨씬 더 강력하고 몸에 잘 흡수되는 천연 영양제가 있습니다. 심지어 하루 한 개만 먹어도 면역력은 물론이고 혈, 피부, 눈 건강까지 모두 챙길 수 있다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오늘 알려드릴 이 채소는 의사들도 이 정도면 병원에 올 일이 줄어들겠다고 감탄할 만큼 놀라운 효능을 가졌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부터 바로 식탁에 올려야 할 이유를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소개드릴 채소는 바로 파프리카입니다. 믿어지지 않으신다고요? 그럼 이제 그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프리카는 비타민 폭탄입니다. 파프리카의 진가는 비타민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비타민씨 함량은 정말 놀라울 정도죠. 빨간 파프리카 백 그램에는 레몬의 두 배 가까운 비타민씨가 들어있습니다. 비타민씨는 단순히 감기만 예방하는 게 아닙니다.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피부 재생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상처가 났을 때 회복을 돕고 잇몸 출혈을 막아줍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육 세 박미수님은 매년 겨울마다 감기에 걸리곤 했습니다. 비타민제를 사다 먹어도 잘 낫. 어느 날 파프리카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일 반 개씩 먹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이번 겨울엔 단 한 번도 감기에 안 걸렸습니다. 피부톤도 밝아졌다는 소리를 들었죠. 이런 효과는 우연이 아닙니다. 비타민씨가 체내 면역세포 활동을 촉진하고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방어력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파프리카는 눈 건강 지킴이입니다. 나이가 들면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시력이 떨어집니다. 파프리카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두 가지는 황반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황반이 손상되면 시력이 흐려지고 심하면 실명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프리카를 꾸준히 먹으면 황반 변성을 예방하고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칠십 세 이영수님은 스마트폰을 오래 보신 뒤 눈이 침침하고 건조하다고 하셨습니다. 딸의 권유로 파프리카를 매일 샐러드에 넣어 드셨. 육 개월 후부터 눈의 피로감이 확연히 줄고 시야가 한결 밝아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눈이 한결 편안해지고 스마트폰 글씨가 잘 보인다고 말하셨습니다. 세 번째, 파프리카는 혈관 건강의 지킴이입니다.
혈관 건강은 곧 생명과 직결됩니다. 파프리카에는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 속 노폐물을 씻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빨간 파프리카에는 캡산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산화를 막아줍니다. 덕분에 동맥 경화를 예방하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을 크게 낮춰줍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삼 세 김정자님은 고혈압 때문에 약을 복용 중 파프리카를 하루 한 개씩 먹는 습관을 들이고 나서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됐습니다. 약만 먹었을 때보다 몸이 훨씬 가볍고 숨이 덜 찬다는 이야기를 하셨죠. 네 번째, 파프리카는 피부를 젊게 유지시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푸석해지고 탄력이 떨어지죠. 파프리카에 들어있는 비타민 E와 카로티노이드는 피부 노화를 늦추고 주름 생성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팔 세 이선희님은 화장품으로도 해결이 안 되던 피 파프리카를 매일 먹고 나서 맑아지고 기미가 옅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비싼 영양제보다 파프리카 한 개가 훨씬 낫다는 말도 덧붙이셨죠. 다섯 번째, 파프리카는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파프리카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채소를 자주 먹을 것을 권장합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육십칠 세 최영철님은 가족력 때문에 암에 대한 불안감이 컸습니다. 그런데 의사로부터 식습관이 중요하다는 말을 듣고 파프리카를 꾸준히 건강검진 때마다 양호한 결과를 받아 지금은 마음까지 한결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파프리카 섭취 꿀팁. 첫째, 생으로 먹을 때는 색깔별로 번갈아 드세요. 빨간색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노란색은 비타민씨가 많으며 주황색은 베타카로틴이 가장 많습니다. 둘째, 샐러드나 쌈 채소로 드시거나 오븐에 살짝 구워도 좋습니다. 짧은 시간만 조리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세요. 셋째, 공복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무리. 오늘 알려드린 파프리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하루 한 개만 먹어도 비타민과 미네랄을 종합적으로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채소입니다. 비싼 종합 비타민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몸에 잘 흡수됩니다. 오늘부터 파프리카를 냉장고에 준비해 두시고 매일 한 끼씩 실천해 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부모님, 친구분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몰라서 못 챙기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